박치기를 하거나 귀를 깨물거나 뭐
음. 와우.
그거를 이제 조금 빠르게 치는 거를 조금 알려드리고, 그리고 스텝 하나만 더 알려드리자면 킥거리에서 일부러 동작들을 유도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
어.
내가, 내가 원하는 기술을 쓸 수 있게끔 유도를 할 때 보통 발차기 걸으면은 발차기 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
네. 예. 네.
그때 이제 펀치를 쫓아서 들어가서 하는 스텝이 있거든요.
음.
그것도 아마 좀 알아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가지고.
예.
지금은 좀 가까운 거리예요. 그죠?
네.
근데 상대방보다 조금 이렇게 거리를 벌려요. 그러면 이제 보통 킥을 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나 보통 접근을 하게 되는데, 여기서 이제 한 번의 스텝으로는 들어가기 어렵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쫓아서 들어가는 스텝이 있어요.
어.
네, 여기서 기니까 이런 식으로.
음.
네.
어, 와, 진짜 빠르다.
근데 이제 이게 나올 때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조금만 몰래 들어오는, 몰래 들어왔다가 몰래 들어.
음, 음. 오, 저 엠엠에이도 많이
이게, 예, 이게
예,
하는.
티가 나요.
엠엠에이에서도 있습니다, 이거.
네.
어,
예.
그래서 그 상태에서 이제 아까 들어간 스텝으로 이제 치는
오. 아, 이렇게.
오, 예.
네네네.
어, 이거 엠엠에이에서도 쓰는 기술입니다.
오, 저, 저 체육관에서도 연습하는.
예. 예.
근데 이게 이제 한 번에 진입을 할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있다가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진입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만약에 상대방이 이렇게 손을 잡고 내밀면은 그 손을 이렇게 건드리는 거야.
음. 네. 네. 네.
근데 건드릴 때 이, 이 발을 아까처럼 몰래 들어오는 거예요.
어, 아, 뜨거워.
네, 몰래 들어오는
<laughs> 아, 뜨거워.
우와.
네. 아, 근데 이때 만약에 몰래 들어오면은 여기서 펀치할 수 있고, 여기서 이제 킥을 할 수 있고, 여기서 이제
<laughs> 예.
우와.
킥을 할 수 있고.
와, 딱 여기서, 딱 여기서
이야.
네.
요거.
아니, 손을 건드리면서 몰래 다리가 들어온 거잖아요.
오.
네, 몰래 몰래 이렇게
예.
오.
들어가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번은 그냥 스텝 움직임 없이 쳐요.
한 번, 한 번 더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?
네.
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
어, 아, 들어오신 거예요, 방금
우와.
네, 네, 그럼 네.
스텝이?
그러니까 손을 치면서 벌써 이미 들어왔어요, 스텝이.
와, 못 봤어요. 안 보여요. 어, 치유 딱 들어와 있으니까.
네.
와, 근데 상체는 전혀 티가 안 나네요.
네, 티가 안 나게끔 하셔야 돼요.
와,
예.
네.
야, 예.
속이는 게 좋네요, 속이는 게.
네네.
앞에서 볼 때는 그냥 가만히 서 계신 그냥 손만 치신 줄 알았어요.
네.
너무 재밌다. 아시 너무 재밌다, 절권도.
<laughs> 확실히, 아, 절권도 깊이.
밑에 주소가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예. 여기 오시면 됩니다, 일단.
뭐 기타는 이제 뭐 어퍼컷, 뭐 이제 뒷손 스트레이트 펀치, 뭐 훅 펀치 이런 거는 이제 다 아마 비슷할 거예요.
예.
비슷할 건데 이제 연기하는 콤비네이션을 할 때 저희는 이제 보통 펀치 하나에 이제 스텝을 하나씩 계속 움직이거든요.
음. 음.
그래야지 이제 체중을 전부 다 주먹 끝에 실어줄 수 있기 때문에
음.
어.
그런 게 조금 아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.
아, 콤비네이션 같은 거 혹시 있으십니까?
네, 콤비네이션 할 수 있죠. 일단, 일단 콤비네이션을 사용하시려면 보통 바로 콤비네이션 안 되잖아요.
네.
보통 이제 먼저 한타를 정확하고 빠르게 맞춰놔야 돼요. 그래야지 정신 못 차릴 때 이제 콤비네이션을 쓸 수가 있는 거고.
음. 예.
예.
네, 만약에 이제 뭐 콤비네이션을 내가 다섯 개를 하겠다. 그럼 예를 들어서 하나, 뭐 둘, 셋, 뭐 넷, 다섯, 여섯 이걸 하면 이게 스텝을 다 움직여요.
아.
이런 식으로 이제.
오, 오, 진짜.
이렇게. 예, 아니 가만히 계시면 제가 안 움직일 수 있어요.
아, 알겠어요. 가만히 있어요.
예, 예, 그냥 앞에서 움직임만 느껴보세요.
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 있겠습니다. 예.
여기서 이제 스텝을 계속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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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이제 스텝을 이제 움직임.
와. 와. 여기서 스텝을 계속.
영환
자, 이래 되면 또 궁금해집니다. 그러면 우리 약속 대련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? 약속 대련.
음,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맞, 맞으라고요, 그냥.
제가 맞겠죠?
강경호 선수 긴장 안 됩니까?
예, 긴장됩니다. 너무 빠르셔가지고 추한 모습 보일까봐 좀 긴장이 되네요. 아, 이게 바로, 바로 눈에 나가지고.
아, 아, 그래 긴장됩니다 지금. 아, 긴장됩니다.
오, 저, 아 이게 아니 아까 아까 자꾸 이게 와 날아와가지고 이렇게 하시는데 벌써 눈 감았어요.
아, 지금 너무 쫄았어 뭔가. 어.
아,
보통 페이크하고
아, 진짜. 와우.
아, 태클하지 마, 태클하지 마, 태클하지 마. 아니, 왜 태클하면 갑자기?
아, 댓글 안 댓글 안 됩니까?
아, 태클 전문이십니다.
아, 얘가 얘가 grappler라 가지고
아, 타이밍.
아, 예, 괜찮아요.
레슬러라 가지고.
와, 오, 진짜. 와, 와,
우와. 우와.
오케이. 아, 저, 오, 우와, 봤어요, 방금?
어, 봤어, 봤어. 영상 나왔어.
오, 막 막혔어. 아니, 키를 찼는데 막혔어요. 어, 진짜 이상해. 오, 이거 아.
또 태클.
알겠다, 알겠다. 어, 너무 빠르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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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진짜.
와, 근데 야, 어때요?
와, 아, 아니, 앞발로 컷 하시는 게 너무 좋아요.
강경호 선수 어때요? 아, 인사 못하고.
제가 이렇게 막 들어가려고 막 하면 자꾸 이걸로 저, 제 몸을 이렇게 막으셔가지고 계속 차단되는 느낌?
예. 예. 아니, 스텝을 진짜 활용 잘 하시네요. 예, 때리기도 힘들고, 근데 갑자기 팍 들어와서 때리고.
이게 너무 빨라. 발이랑 이게 너무 가볍습니다. 이게 저희는 중심이 약간 이렇게 쏠리면 다음 동작이 잘 안 되잖아요.
그죠? 붕붕 실죠?
근데 치고 치고 막 그 자리에서 막 계속 나오시네.
엠엠에이 선수들. 와, 민첩성이 약간 제가 볼 때는 재규어 같은 느낌?
맞아 맞아.
엠엠에이 선수들은 곰 같은 거, 뭐 호랑이 같은 느낌이 있는데 재규어 같은 느낌이 나네요.
음. 진짜 민첩하시다.
엄청 민첩하게 빠르게 팍팍팍 공격하는 게
와, 못 때리겠, 못, 못, 못 맞추겠습니다.
너무 봐주셔가지고.
본능적으로 바로 태클이 들어오는데 <laughs> 레슬러라 가지고, 예, 예, grappler라 가지고.
<laughs> 아, grappler라 가지고. 다리가 주먹처럼 나와요.
네, 그렇게, 네, 그렇게 해야
네, 거의 주먹.
와, 이거 멋있다. 근데 진짜 멋있다.
와, 진짜 멋지네요.
아마 제가 뒷발을 썼으면 잘 피하실 수 있, 있었을 텐데 앞발은 이제 짜, 잘 피하기가 좀 어렵죠.
어, 예. 아, 이게 제가 이 절권도라는 무술 잘 모르니까 이게 실전성이 그렇게 맞나?
예,
그렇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실전 무술이네요.
예, 예,
이게 완전히.
저희는 이제 급소를 찌르거나
멋있다.
음,
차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 선수들은 못 하잖아요.
예.
아, 급소 공격.
네, 예를
예.
아, 완전 실전.
들어서 체급별로 싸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대 일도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최대한 시간에 급소를 빨리 공격해서 빨리 끝내야 되기
예. 아,
아,
때문에 최대한 단순한 기술로 정확하게 하는 걸 연습을 많이 해요.
아, 아.
아, 와, 멋있, 진짜 멋있다.
와, 그럼 급소 차는 거 연습 많이 하시는 거예요?
그러니까,
그래서 저기 한 명 서 있는 게 이제 <laughs> 급소도 차고.
아, 그
아, 저 그쪽.
네.
<laughs> 아, 진짜 잘.
실제로 차기는 어렵기 때문에.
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세 명한테 이렇게 갇혔다. 한 명을 빠르게 팍 때리고 급소로 쓰러뜨리고 다음 사람 바로 팍 때리고 이렇게 되네요.
네, 그래서 이제 일단은 물론 이제 그라운드도 중요하긴 한데 이제 근데 저희가 이제 근접전에 있었을 때는 박치기를 하거나
음.
음.
붙었을 때 이렇게 파고들기보다는 귀를 깨물거나 뭐
아.
어, 그런 기술이 있습니까 그렇게?
네. 어 그렇게 당연히 해야죠, 싸울 때는.
어.
네. 아니면 아니면 나 낭심도 뭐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태클 들어오면 꼬집을 수도 있고.
아, 그러니까 박치기도 연습하고 낭심 때리기도 연습. 아, 야.
네, 그렇게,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거기 상황에서 빨리 빠져나오는 게 일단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눕는 상황으로 안 가는 게 제일 좋죠.
여러분.
혹시 밖에 밖에서 싸움은 안 해보셨죠?
어, 네, 안 해봤습니다.
네, 네.
아, 알겠습니다. 어, 상, 상대, 어, 어, 있으시, 있으신 것 같은데, 아, 상대들이 걱정이 돼가지고.
<laughs> 순간 망설이시는데, 순간, 순간 망설이셔가지고. <laughs> 혹시 이거 샌드백 바바바박 때리 하십니까, 이런 거?
네네.
그 한번 보면 안 됩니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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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쌍해, 불쌍해, 어, 불쌍해.
와. 아주 이소룡 느낌 나죠, 맞죠?
와, 진짜 이게 스윙 같은 게 막 진짜 깔끔하시네요. 이게 동작이 군더더기 없이.
딱 때리는 그, 그 이소룡 보시면 한 방, 어, 그 느낌 알죠?
예.
그 느낌. 그 느낌 딱 나네요. 자, 밑에 자막이 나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이 체육관 제가 와보니까 시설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, 강경호 선수?
음, 너무 좋습니다.
너무 쾌적하고 너무 좋아.
부럽, 부럽습니다. <laughs> 예.
부럽습니다, 그냥 앞에. 아, 이 바깥에 보세요, 여러분들. 잔디도 안 보이구나, 여기 영상이 안 나오구나. 잔디도 보이고 너무 멋있어요. 너무 너무 좋아요. 여기 과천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절권도 배울 곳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?
네, 이제 오리지널 절권도 계열은 이제 서울에 이제 신사동에도 있고 저희 이제 제가 이제 본관이고 이렇게 두 군데 있습니다.
음, 아,
아, 두 군데가 끝입니까?
네네네.
아, 이게 이것도 계승받고 이런 거네요.
네네, 맞습니다.
어.
아, 야, 진짜 멋있다. 뭔가 이 강경호 선수 절권도 뭔가 좀 올리는데 뭔가.
아, 저도 옛날부터 있어.
예, 예, 예전에는 뭐 슈퍼코리안 때부터 조금씩 예, 봐, 봐왔었고, 왜냐면 저희 헬스장 다니셨으니까.
와, 예. 예,
어, <laughs> 저희 헬스장
<laughs>
예, 예.
코치님이셨습니다.
예,
옛날에, 옛날에.
<laughs> 예.
네, 그래가지고 네, 최근에 경기하는 것들도 예, 보고 했습니다.
이천, 너무 오래됐죠. 예. 예.
감사합니다.
아, 기회 되면은 자주 와서 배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예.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. 그러면.
아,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예. 예.
예, 감사합니다.
양릉!
양느!
양문?
<laughs>
감사합니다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